X는 x는 일에서 극값을 갖고 그 그래프가 원점에서 대칭이다. 자, 우선은 삼차 함수라는 게 극값을 갖는다는 말을 가지면 극대, 극소를 다 갖는다는 얘기고, 그 그래프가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는 얘기는 x는 마이너스 일에서도 뭘 갖는다? 극값을 갖는다. 그리고 원점 대칭이라는 얘기는 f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형태가 되겠지. 자, 그러면 x축이 있고 y축이 있고 x는 일에서 극값, 마이너스 일에서도 극값을 갖는 거야. 그러면 x축과의 교점에 x좌표 중에 양수인 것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래프 형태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 극소를 갖는 이런 형태가 된다는 얘기지. Y는 에프엑스. 최고차항 양수일 때야. 음수일 때도 뭐 구할 수 있을 테고. 그럼 우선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에프영은 영이라는 값을 구할 수 있고, 얘는 결국은 적분상수를 얘기하는 거지요. 그렇다면 얘의 도함수는 이러한 형태가 돼 있을 거야. Y는 f prime x의 형태가 돼 있을 거고 마이너스 일과 일. 즉 f prime x는 a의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즉 f prime x라는 도함수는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a의 형태가 될 거란 얘기야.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에프엑스라는 삼차 함수는 삼분의 일 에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엑스, 아, 삼분의 일이 아니지, 에이엑스 플러스 c의 형태인데 에프영이 영이기 때문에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삼분의 일 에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형태가 될 거고 는 영의 형태가 되어 있어야겠지. a는 어차피 영이 아니기 때문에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는 영, x로 묶어버리면 뭐 삼을 곱해서 묶어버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삼은 영. 결국 x는 영이거나 x는 풀마 루트 삼이 된다. 자, x축과의 교점의 x좌표 중 양수인 것을 구하랬으니까 플러스 루트 삼이 되겠지. 뭐 이거는 어차피 똑같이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그려도 사실은 마찬가지의 형태가 됩니다. a가 양수든 음수든 관계없다라는 거지. 이해갑니까?